캐틀벨을 이용한 프로그램 중에 가장 기본인 Man Maker 프로그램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스트롱펄스 시니어 인스트럭터 POWERZONE 윤피디입니다. 동기부여, 정보 제공 두 가지 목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an Maker 프로그램 임하기 전에 안정성과 운동 효율의 이유로 기본적인 스윙과 get up 동작을 완성하셔야 됩니다. Man Maker 프로그램은 주 이 회 스윙 그리고 주 이 회 get up 동작으로 이루어집니다. 스윙과 능동성 회복인 가벼운 조깅 혹은 줄넘기와 같은 동작을 섞어가며 십이 분 동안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 열 번의 스윙을 한 후 캐틀벨을 내려놓고 가볍게 몸을 털며 회복을 도모합니다. 훈련도에 따라 십 회 혹은 이십 회, 삼십 회까지 진행할 수 있지만 자세가 무너지거나 파워가 떨어진다면 반복 횟수를 줄이면서 진행합니다. 맨메이커의 두 번째 파트인 get up인데요. Get up은 오 분 동안 진행합니다. 오른쪽 혹은 왼쪽에서 시작하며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며 오 분 동안 get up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십이 분 스윙, 오 분 get up으로 일주일 동안의 프로그램을 세팅하는데요. 예를 들어 월요일날 십이 분 스윙, 화요일날 오 분 get up, 수요일은 회복을 갖고 다시 목요일에 십이 분 스윙, 금요일에 오 분 get up, 토요일, 일요일은 회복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스윙과 get up을 번갈아 가며 운동하게 되면 스윙을 통해서 conditioning을 키울 수가 있고요. Get up을 통해서 가동성과 안정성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스윙과 get up으로 기본적인 체력을 만들어 놓고 이후에 clean과 프레스, 스쿼트와 snatch 보다 강도 높은 운동을 진행할 수 있는 몸의 준비를 마련하도록 합니다. 맨메이커에 진행할 때 주의사항은 반복 횟수에 욕심내지 말며 자세가 무너진다면 열 번에서 다섯 번 카운터를 줄여가며 회복을 도모하고 보다 완벽한 자세에서 체력을 키우도록 노력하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캐틀벨 프로그램 중에 가장 기본인 Man Maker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POWERZONE 윤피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